안녕하십니까. 보여주는 물리학의 이도희입니다. 오늘은 파울리 exclusion principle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파울리 exclusion principle, 그러면 우리가 두 개의 물체가 같은 공간에 있지 않는다라는 게 어, 대세이죠. 어, 그래서 박스 속에서 어, 그쵸? 여기에 벽이 하나 있고 여기 벽이 하나 있고 이런 박스 속에서 어, 빨간 입자와 노란 입자가 이렇게 파동 함수를 꾸미면서 어, 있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가를 보겠습니다. 어, 가운데 두 개의 입자가 이렇게 있는데 서로 어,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 파동을 다 계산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느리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거를 어, 잘 관찰해야지 어, 그냥 섣불리 하면 그 개념을 잊어먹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그 숫자를 설명하다 보면 여기 그 오- 왼쪽에 있는 것은 빨간색의 운동 함수를 나타냅니다. 요거의 중심이 어디가 있는지를 나타내 주는 거고 그때 파동 함수의 확률을 나타내 줍니다. 반대로 노란 거는 오른쪽에 있는 요 오십팔, 오십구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 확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있는 거는 이 두 개의 파동 함수의 어, 합입니다. 그 여기서 계산이 조금 복잡하지만 어, 수학적인 거는 우리가 제외하고 어, 물리적인 것 두 개가 있을 때 두 개를 합쳐가지고 그 파동 함수의 합이 요렇다. 그 오른쪽에 있는 것과 왼쪽에 있는 것의 파동 함수의 합이 이것이 되는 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그 공통 부분에 대한 상호작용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 두 개의 확률 함수가 제일 높은 곳을 찾아갑니다. 봤을 때 어, 요거 지금 멀어져 가고 있는데 노란색이 먼저 조금 더 멀리 가 있죠. 백육까지 갔는데 얘는 사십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는 거는 처음에 이게 열 계단을 쭉 갑니다. 그러다가 어 스톱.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열 계단을 가다 스톱. 그런데 이쪽으로 가는 것보다 이쪽으로 가는 게 요거의 확률을 더 크게 하면, 토탈 확률을 더 크게 하면 이게 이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갈라지다가 어 이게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많이 갔기 때문에 노란 게, 그랬더니 다시 요게 뭐죠? 빨간색이 오른 다시 중심으로 이렇게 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어, 노라 빨간색을 보면 조금씩 조금씩 움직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이렇게까지 움직였죠. 제로까지 왔습니다. 중심까지. 근데 노란색은 계속 그 조금씩 조금씩 감소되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있는 노란 거에, 아, 저 토탈 확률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플러스로 한 칸 왔다가 이게 작아지면 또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요게 커졌다 작았다 하지만 어, 계속 커지는 방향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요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백인데 백팔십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백팔십사, 백팔십오, 백팔십육, 그래서 백팔십이, 백구십이까지 왔고 다시 이렇게 한 칸 가고, 그래서 요거는 거의 영에 가까워졌습니다. 그죠? 요거는 요거와 확률 거의 비슷해졌죠. 이렇게 우리가 오백 스텝을 갑니다. 여기서 이제 안정적인 상태로서 어떻게 나타나지냐 그러면 요게 왔다 이백에 갔다 백구십구에 갔다 백구십팔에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상당히 작은 어, 한 만분의 일 정도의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숫자는 거의 중심에서 조금 벗어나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백, 사백칠십, 사백팔십 이렇게 되죠. 여기요 확률 함수가 가장자리로 갈수록 감소한다는 건 지난 시간에 아마 보셨을 겁니다. 아, 요렇게 이제 그 확률 함수가 하나가 크게 나타나지고 다른 거는 작아, 작게 나타나는 거를 봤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요거는 ground state죠. 이렇게 나타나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는 또 다른 걸 가지고 오겠습니다. 파울리 exclusion principle의 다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안녕히 계세요.